하나님께서 당신을 찾으시는 이유가 뭘까요? 원래 인간은 창세기 1장 27절 성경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9절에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죄 가운데 빠져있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계시죠. 그리고 교제하기를 원하시죠. 또 아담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으로 아담을 이끄셨어요. 생각만 해도 이루어지는 세계, 그곳이 에덴 동산이죠. 두 번째, 하나님과 멀어진 인간은, 죄를 지은 인간은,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 초대를 받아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고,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연약한 불완전한 인간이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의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어서 이렇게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영생할 수 있는 그러한 인간의 자리에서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셨던, 금하셨던 그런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따먹게 되죠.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따먹게 되면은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뱀의 유혹, 간교한 뱀의 유혹으로 창세기 3장 1절에서 5절에 죄를 짓게 된 인간은 하나님과의 언약이 깨어지고 언약을 깨고 범죄하게 된 결과로 늙고 병들고 죽음에 이르게 되지요. 세 번째, 하나님의 낯을 피하는 인간. 여기서 뱀은 창세기 3장 1절에 5절 나타나는 뱀은 사단을 상징하는 그러한 짐승이죠. 그리고 말을 했고요. 뱀의 특징을 보면은 처음에는 혀가 하나로 나오고 나중에는 혀 끝이 두 개로 갈라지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머리에서부터 끝까지, 꼬리 끝까지 땅에 붙어서 사는 존재이고요. 또 성경에 흙을 먹고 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파충류도 먹고 개구리도 먹고 그러한 그 뱀을 왜 성경에는 흙을 먹고 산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셨을까요? 어떤 깊은 의미가 있겠죠. 또 인간을 흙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을 만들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런데 뱀이 흙을 먹고 산다. 또 간교하다. 그래서 결국은 사단의 유혹을 받아서 이렇게 하나님이 금하셨던 그러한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따먹게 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고 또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 결과로 죽게 되었죠. 그런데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아담이 죽은 건 아니죠. 계속 살아가면서 이렇게 늙고 병들고 그러한 고통을 겪게 되었죠. 그리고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러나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에 하나님은 아담을 찾으시죠. 창세기 3장 8절에 그들이 날이 서늘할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이들이 엄마 몰래, 부모님 몰래 죄를 짓거나 그렇게 되면 숨게 되죠. 그래 네 번째, 인간을 찾으시는 하나님, 창조주와 에덴 동산에 거하면서 에덴 동산, 하나님의 동산, 낙원, 파라다이스, 즐거움의 동산, 기쁨, 환희, 그런 뜻이 있죠. 에덴이라는 뜻은. 그 하나님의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살아가야 할 아담이 하나님이 안타깝게 부르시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찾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도 낯을 피하여 숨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지은 죄를 타인에게 전가시키는 인간의 모습을 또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과의 사랑을 나누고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 삼아서 성숙되어져서 성화되어 신의 성품에 참여해야 할 인간이 죄로 인하여 어찌하여 먹지 말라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느냐는 하나님의 물음에 아담의 대답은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대답을 하게 됩니다. 창세기 3장 12절.
결국은 아담이 여자에게 죄를 전가시키는 것 같지만 결국은 당신이 내게 주셔서 나와 함께 된 그 여자가 나로 하여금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따먹도록 했다는 거죠. 그렇게 전가를 시키게 됩니다. 이러한 인간의 모습에 하나님이 어떻게 아담에게 이제 답을 주시는지 다음 시간에 함께 한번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세요. 또 찾아오겠습니다.